압구정에서 내가 헌팅을 당했어.
예?
어떤 남자 두 명이 어린 남자애들이야. 거의 한 20대 초반? 애야. 근데 나한테 이렇게 나를 향해서 이렇게 걸어오는 거야. 핸드폰을 이렇게 들고. 그래서 아, 사진 찍어달라는 것 같다. 그리고 생각해서 이제 준비하고 있었지. 저 안녕하세요. 이런. 저 이런 거 진짜 원래 안 하는데. 이러면서 진짜 이거 제가 태어나서 처음인데, 아, 네, 그렇죠. 연예인한테 사진 찍어 달라고 하는 게 처음인가 보다 싶어가지고, 아, 네, 네. 죄송한데 실례가 안 된다면 전화번호 좀. 그 옆에 있는 친구가 얘를 도와주려고 제가 장담하는데 얘는 정말 한 번도 여자한테 연락처를 물어본 적이 없는 앤데
보증까지 해줘 옆에서.
내가 그렇다고 소녀시대 저도 수영인데요 라고 했다가 민망할 그 아이의 어떤 그런 것과 그리고 혹시나 걔가 누구요? 라고 할까봐 그것도 약간
최악이네, 최악.
어떻게 해야 되지 하다가 죄송합니다 이러니까 이제.